인텔은 이 뒤에가 이것도 저희가 암수로 불러요. 얘를 암컷이라고 그래요. 핀이 없잖아요.
네.
그냥 핀이 없이 그냥 민문이잖아. 근데 핀이 여기 박혀 있잖아요.
아, 네.
맞죠? 이게 다 핀이거든요. 하나하나의 핀.
아,
얘네들이 여기 접촉이 되면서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이건 세대마다 달라요. CPU 보면 여기 보면 끝에 이제 홈이 있어요. 여기 보면 희한하게 홈이 여기 두 개 박혀 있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그 홈이 여기에 걸치게끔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이 홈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이게 움직이지 못하게끔. 이게 끝이에요.
아,
CPU 조립은 굉장히 쉽죠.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얘는 고리인데 이렇게 닫으면 얘가 걸려서 안 닫히거든. 그냥 내리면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얘를 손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내리세요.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내리면 지가 내려옵니다. 이렇게.
음,
그러면서 여기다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네, 네.
얘가 빠지죠. 이게 커버거든요. 얘는 버리면 돼요.
아,
이게 CPU 조립이에요. 굉장히 쉽죠.
네,
이건 이제 쿨러인데 이 선을 이게 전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우리 220V 전원 꼽듯이 이걸로 전원이 들어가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은 CPU 팬
음, 네.
맞죠? 이게 여기 들어가요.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 구멍이 4개 있잖아요.
네,
이게 여기 있는 구멍으로 쏙 이렇게 들어가요. 얹으면은 얘가 딱 이렇게 고정이 돼요. 어느 정도.
네.
여기서 이게 스프링이에요. 이거 그냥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어허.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흔들리면 완전 고정이 됐죠.
음.
이렇게. 이게 CPU 조립입니다. 컴퓨터 굉장히 쉬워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이 케이블 타이는 그냥 정리하기 위해서 묶어주는 거고요. 선이 이제 널렁널렁 하잖아요. 이것도 개취예요, 개취. 안 묶어도 돼요. 안 묶는 사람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안 묶을 경우에는 여기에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여기 선이 걸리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아,
그러기 위해서 묶는 그게 커요. 메모리는 여기 4개가 있어요. 4개, 풀 4개를 꼴 수 있는 보드인데 조그만 보드는 이게 2개만 있는 것도 있어요. 상관이 없어요.
아,
아무 슬롯에다 꽂아주시면 돼요. 홈에 맞게 이런 식으로. 그럼 홈이 일단 맞죠?
네.
여기서 이 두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얘가 닫혀요. 자동으로.
아,
걸림새가.
여기 하나만 꼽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게 8기가예요. 굳이 채굴 할 때는 이게 메모리 큰 게 필요가 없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게 조립은 끝이에요. 메인보드. 이게 케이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채굴기 케이스인데 이 위에 이제 보드가 얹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는 하나가 끊겨 있죠. 보면은 5개는 홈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잘려져 있잖아.
네, 네,
왜냐면은 이 홈들 있죠. 이 홈들 기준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갈 건데, 보면 여기 지금 홈이, 얘는 지금 일자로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하나, 두 개인데 일자에 홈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잘라버리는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셋 있죠?
음.
하나, 두 개, 일자로 세 개 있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하얀색 고리, 이 하얀색 고리 있잖아요. 여기 그냥 맞게끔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눌러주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는 이게 일단은 다 조립. 오늘 끝난 거고, 이거는 이제 이 파워에서 내가 필요한 선만 이제 뺄 거예요. 왜냐면 다 꽂을 필요가 없거든. 복잡하기만 하니까. 그럼 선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이게 뭐 도대체 뭐야 그럴 거예요 처음에. 이건 PCIe. 이건 이제 그래픽카드에 사용하는 그 명칭을 정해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그래픽카드에 사용하는 선이거든요. 이거는 필요해요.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파워, 4핀 파워인데 이것도 하나 정도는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SATA, 우리가 말하는 뭐 SATA라고 하면 일반 하드의 데이터 전송, 그런 데이터를 전송하는 용도로 쓰는데, 여기서는 이걸 사용하는 거는 파워를 주입하기 위해서도 이걸 사용하거든요. 이제 파워 주입 용도로 하나 쓰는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골라내는 거죠. 여기 하나 썼으니까 여기도 하나, 이거 SATA 쓰고, 이거 하나 두 개 있으니까 이거 버리고. 이거를 알 필요는 없어요. 그냥 들으시라는 거예요. 예. 이게 메인보드. 이게 메인보드 특이하게 생겼죠.
네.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 제일 큰 거.
음.
메인보드 여기에 들어가는 건데, 메인보드 거. 그러면 또 이것도 보면은 이거 CPU. CPU는 여기에 연결하는 거거든요. 메인보드 여기도 전기가 통해야 돼요. 근데 여기도 전원을 주입하기 위한 거니까 하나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쓰면 돼요.
음.
두 개 합쳐서라도 이거 하나만 쓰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빼놓은 거고. 이게 보시면은 달라요. 여기 보면 하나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일자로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가 한 쌍, 이게 하나예요.
음.
다르죠, 모양이.
네.
맞죠? 그럼 이게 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럼 하나 보면 여기 있고 여기 요만한 게 여기 들어가고, 그쵸?
음.
그리고 이 긴 게 여기 들어간 거예요. 이것도 파워 모양마다 달라요. 이게 좀 더 두껍고 여기가 좀 더 얇은 이런 파워들도 있어요. 그럼 그거는 얘네들 만드는 방식 자체마다 틀리는 거기 때문에 다 이렇게 생겼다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달라요, 모듈러마다. 그리고 이거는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건 그대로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음.
이게 메인 파워거든요. 메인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걸 누를 때는 빵 누르면 이게 보드가 여기 공간이 있어서 부러지거든요.
음.
꼭 이거 손으로 이렇게 쭉 얹어서 이런 식으로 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선정리는 이거 이제 케바케입니다. 이거 자기 마음이에요. 선정리를 하고 갈 거냐, 아니면은 그냥 나는 뭐 너저분해도 그냥 컴퓨터만 돌아가면 되고, 솔직히 선정리는 필요 없어요. 성능하고 전혀 상관없거든요.
이제 얘는 꽂을 데가 없잖아요.
네.
<laughs> 두 개니까. 근데 여기 보면 있죠? 여기다 꼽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여기다 꼽는 거예요. 어차피 듀얼이니까. 아, 아파 씨. 이 지압 장난 아니에요 여기. <laughs> 보이시죠? 삐죽삐죽한 거. 이런 식으로 달려있고, 얘하고 얘하고 결합하기 위해서 쓰는 파워가 이제 여기에서 여기 있는 4핀 파워 이거를 여기 꽂을 거고요. 여기 있는 파워 하나가 일로 들어가요.
음.
이렇게. 그러면 이 선이 쫙 이쪽으로 연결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이 14일 동안 이제 결합이 됩니다. 그러한 modular라 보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결혼식 해준다는 거?
<laughs> 얘는 그래픽 카드를 뜯을 거예요.
진통제.
이게 새 거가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이거 하나에 지금 얼마인지 아시죠? 300 몇십만 원 합니다, 이거. 구성은 이 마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다. 이렇게 커버가. 이거 그냥 필요 없으니까 다 뜯는 거예요. 이 뒤에도 마개가 다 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거 뺀 거예요. Riser 카드는 간단하게 설명하면 좀 그런 거예요. 이제 이런 그래픽 카드가 크잖아요, 덩치가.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픽 카드를 꼽는 슬롯이 여기 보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거를 PCIe 슬롯이라 불러요. 아까 여기 써 있죠? 이 알파벳 PCIe.
음.
이거를 똑같이 부릅니다. PCIe 슬롯이에요. 근데 4개잖아요? 4슬롯. 이게 4개가 들어갈 건데 이 4개가 온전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덩치도 크고, 맞죠?
음.
그러면서 얘가 이제 그래픽 영상적인 부분도 이제 활용도 하고 영상 그쪽으로도 많이 하고 그래픽 쪽으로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얘한테 쓰고자 하는 건 연산이 아니, 그 영상미가 아니에요. 그냥 오직 연산입니다. 계산. 그 모든 하드웨어들은 원래 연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다 있는데, 그 중에 그래픽 이제 컴퓨터의 모든 부품 중에 그러한 계산식 연산을 가장 빨리 하는 부품 중에 하나가 그래픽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채굴을 할 때는 얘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riser 카드는 이 GPU 그래픽의 성능보다는 이 안에 있는 연산적인 그 능력만 간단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슬롯을 껴가지고 간단하게, 그러면서 공간도 어떻게 보면 그만큼 이득을 채우고 이 슬롯을 이용해서 그 영상 연산에 관한 능력을 특화시키기 위해서 이걸 꼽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영상은 필요가 없다. 나는 채굴을 위해서만 쓸 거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는 이제 그 연산을 하기 위한 데이터 소스, 연산을 하기 위한 케이블. 여기다가 주는 USB 보이시죠? 꼽는 거 똑같아요. USB 꼽는 것처럼.
음.
그리고 얘는 파워. 그러니까 얘한테도 전기가 주입이 돼야 되거든요. 모든 부품들은 전기가 주입이 돼야 돼요. 그 파워를 꼽기 위한 파워 포트라 보시면 돼요. 파워 포트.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4개를 조립하는 겁니다. 굉장히 고급의 계산기라고 보시면 돼요. 고급의 계산기를 만들고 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4개를 달면은 채굴기를 4way라고 불러요. 6개를 달면 6way라고 부르거든요. 라이저는 이거 되게 쉬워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잖아.
음.
맞죠? 이렇게 꽂으면 당연히 안 꽂히겠죠? 맞죠? 모든 컴퓨터는 원래 이런 식으로 슬롯식으로 딱딱딱 돼 있어요. 되게 쉽죠? 근데 얘가 이렇게 닫혀 있을 경우에 당연히 안 들어가겠지. 이게 걸리거든. 얘 걸쇠, 걸쇠. 고정시키는 걸쇠.
아.
그러니까 얘 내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걸쇠를 올려주면 돼요, 위로. 근데 이게 잘 안 올라가. 이럴 때는 도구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런 걸로 위에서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음.
이게 전원 파워예요. 우리 꼭 똑같아요. 그냥 전원 파워를 이제 다 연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전원이 다 들어가야만 얘가 작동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맞죠? 걸쇠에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앞뒤를 구분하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또 헷갈릴 수 있잖아요. 얘는 뭐 이렇게 생겼는데 왜 얘는 이렇게 생겼어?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생긴 거는 무조건 기기에 들어가고 이렇게 단일화되어 있는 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이런 식으로. 그렇죠? 반복입니다, 이거. 우리 120V 파워를 콘센트에 꼽는다. 그냥 그런 개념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PCI라고 써 있잖아요. 이런 볼트 안에다가 이걸 그냥 껴주는 거예요, 하나하나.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꽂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선정리. 간단한 겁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연결하고 선정리하고 연결하고 선정리하고 반복이에요, 반복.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이 riser의 파워 주입하는 거, 이 riser 카드.
음, 네.
여기에도 전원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SATA 케이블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SATA 방식으로 기역자 보이시죠?
네네.
이것도 기역자예요. 보시면 보여요? 이렇게 하면 잘? 이게 이렇게 기역자 돼 있잖아요.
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방향이 안 맞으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조립은 다 그냥 그 방향대로 꽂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그럼 들어가요. 여기도 보면 이것도 다 기역자 맞죠? 있죠? 기역자. 이것도 기역자 있죠? 그럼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맞죠? 이렇게. 반대로 꽂으면 당연히 기역자가 없으니까 안 들어가겠죠? 이건 또 선 정리. 그냥 이렇게. 이게 번호, 이런 식으로 원래 조립은 다 어느 정도 설명이 이런 식으로 다 부품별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냥 PCI 이 슬롯 아무 데나 꽂아주면 돼요. 굉장히 슬롯이 여러 개, 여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이 선 이렇게 덜렁거리니까 그냥 이거 정리해 주는 거예요.
어디 점 내리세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전원은 다 연결이 된 거고, 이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산에 대한 데이터선이에요. 이 데이터선은 메인보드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4개가 PCI 슬롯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이 슬롯으로 요만한 게 하나씩 들어가요. 근데 이것도 쉬워요.
음.
앞에 길고 짧죠? 그럼 이 앞에 여기 보시면 구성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장 슬롯이라고 그래요. 이건 영상 메인 그래픽카드 원래 조립할 때 이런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장 슬롯으로 꽂혀야지만 영상이랑 뭐 이런 것들 모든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를 그런 용도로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연산에 필요한 요만큼의 슬롯만 있어도 연산에 대한 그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만한 슬롯으로 그냥 여기다 꽂아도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이 모양대로 이런 식으로 꽂아주는 거예요. 그냥 이 슬롯이 남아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음.
여기도 하드가 들어가거든요. 데이터 전송 케이블도 종류가 많아요. 아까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데이터를 넘기고 연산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
SSD에서는 얘가 데이터예요. 그래서 얘를 SATA 케이블이라 불러요. 보시면 여기도 기역자, 조그마한 아까 그 미니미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기역자 맞죠?
음.
있죠?
네.
그럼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이 기역자가 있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꽂혀야 되겠죠?
네.
그래야 들어가요. 그리고 그럼 여기는 아까 파워, 이 파워입니다. 여기 기역자 맞죠? 여기도 기역자. 그럼 어떻게 막아요? 여기다 이런 방식으로. 그럼 전원 공급이 됐고 데이터 케이블이 데이터 전송이 돼서 이게 메인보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어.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하나의 데이터를 전송하게끔 이런 데다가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놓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 보면은 이 슬롯들이 다 SATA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한마디로 하드를 총 6개를 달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기역자 모양대로 그냥 꼽는 거예요.
저도 하나씩 모르면은
저 쿨러를 달아야 되는데 여기 조립해 놓으셨죠?
안 보여?
그래서 얘는 여기에서 막 열이 나잖아요.
네.
그러면 얘 채굴을 할 때 쓰는 메모리가 있어요. 그 메모리는 이게 하나의 GPU 칩셋이거든요.
네.
칩셋이 있으면 우리가 이더리움이나 이런 걸 캐기 위해선 메모리를 사용해요. 그 메모리 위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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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방향에 붙어 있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여러 개의 메모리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여기에서 열이 엄청나게 발생해요. 근데 얘를 식혀주기 위해서 얘를 다는 거예요.
용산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 파워는 얘네는 원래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에 다 쿨러거든요.
아니 여기서 올리면은.
아.
이 쿨러가 원래 다 낱개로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파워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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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연결이 되면서 동시에 쿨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해하셨죠? 지금 하는 건 또 뭐 아시겠지만 뭐 별거 없는 거예요.
많이 뭉쳤는데?
선정리입니다.
안 와가지고.
선정리가 거의 뭐 이 컴퓨터 조립은 뭐 거의 뭐 대다수를 차지한다 보시면 돼요.
그러네. 엄청 아프네. 엄청 뭉쳤는데? 여기서 이제 됐는데 여기가 그죠? 웃음밖에 안 나. 아, 그렇게 죽으면 여기장 이거 참 끝나지.
이러면 조립이 끝.